할렐루야. 좌우로 보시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다시 한번 좌우로 보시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 모임하면 더 잘 됩니다. 네, 지난 시간 요다일의 첫 번째 인물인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인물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최근 들어서 축제 예배와 또 금요 예배 때 계속해서 다윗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주는 모든 예배가 다윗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우리 공동체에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다윗은 골리앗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많은 사건 중에 유명한 사건 중에 하나인 골리앗과의 싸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읽어봤습니다. 다윗은 이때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나타나기 전인 16장에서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기 전까지만 해도 다윗은 이새의 집에서 막내로 양을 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새는 사무엘이 아들들을 다 불러서 정결하게 하여서 다 앞으로 데리고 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만큼은 부르지 않고 계속해서 양을 치게 해서 자신의 일곱 아들들만을 사무엘에게 보였습니다. 다윗의 모습은 이새가 봤을 때는 기름 부음을 받을 만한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새의 눈에는 다윗의 형들 엘리압부터 시작해서 일곱 아들들이 더 그런 조건에 충족되는 그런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사무엘이 묻기 전까지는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도 심지어 그 자리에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은 다윗이었습니다.
엘리압도 이제 첫째부터 해서 일곱째 아들이 나오기까지 사무엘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 아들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또 하나님이 기름 부으라고 하신 그 아들입니까? 라고 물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자가 아니다, 또 이자가 아니다, 이자가 아니다 라고 7번이나 얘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곱 아들들을 택한 것이 아니라 집에서 가장 눈길을 받지 못하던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일찍부터 예비하시고 부르고 계셨습니다. 다윗은 집에서 가장 막내였고 가장 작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사람인 선지자가, 사무엘 선지자가 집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부름을 받지 못하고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에 대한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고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이새가 부르자 그제서야 그 사무엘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시대에 이스라엘은 집안에서 일을 할 수 있고 또 집안 경제에 도움이 되는 장남에게 부모님의 마음이 모두 쏠렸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여덟 형제 중에 막내였던 이 다윗에게는 집에서 가장 작은 일을 맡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렸기에 기대하지 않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새 생각에는 다윗은 당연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는 이런 중요한 자리에는 오지 않아도 되는 아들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렇게나 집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지금의 다윗의 평가와 이 첫 모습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지금도 다윗을 이스라엘 역대 최고의 왕이라고 평가합니다. 역대 최고의 왕이었고 심지어는 유대인들은 다시 오실 메시아의 모습을 다윗의 모습으로 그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다윗의 첫 시작은 겉으로 봤을 때는 위대하지 않았습니다. 집의 막내였고 집안에서 기대받지 못하는 사람이었고 집안의 가장 작은 일을 맡아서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살짝 다른 것은 다윗은 그렇게 작은 일 앞에서도 순종적이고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양을 치는 일이 작은 일이었고 심지어는 아버지는 선지자가 와서 아들들을 다 부르라고 하는데도 자기를 부르지 않았지만 그런 아버지가 시킨 양을 치는 일을 순종해서 열심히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사울과 다윗의 대화를 통해서도 살짝 알 수가 있습니다. 전쟁터에 형들을 위한 도시락을 전해주러 가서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하는 이런 소리를 들은 다윗은 자신이 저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겠다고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린 다윗을 본 사울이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이기 때문에 너 같은 소년은 싸울 수 없다고 하자 다윗은 사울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상 17장 34절부터 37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을 치는 일에 있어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또 맡겨진 일에 대해서 책임감을 다해 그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경험했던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도 지켜내셨던 하나님의 능력을 이 전쟁 속에서도 동일하게 누릴 수 있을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기 직전 사울은 어린 다윗에게 자신의 갑옷을 입혀줍니다. 사울은 자신의 생각과 또 자신의 상식에 맞춰서 다윗을 전쟁터로 내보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그것이 자신과 맞지 않는다며 그저 막대기와 물맷돌만을 가지고 전장으로 나아갑니다. 자신의 삶의 현장 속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기에 다윗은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다윗의 모습을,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이런 모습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전쟁터에 칼을 들고 나가지 않는 것은 자살행위와 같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골리앗은 거대한 장정이었고 다윗은 작은 소년이었기에 더 그래 보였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저 자신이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을 지켰을 때처럼 자신의 손에 익숙한 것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손에 익숙한 것뿐만 아니라 자신을 이제껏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고 나아갔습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고 어이없어하는 골리앗에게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7장 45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다윗은 이미 확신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의 손에 넘기셨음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열어주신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대로, 확신대로 승리를 주셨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작은 소년이 던진 물맷돌은 장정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고 그로 인해 골리앗은 다윗에게 패배하였습니다. 48절에서 50절 말씀을 이어지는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윗이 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두려워하던, 심지어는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지도자였던 왕조차 두려워하던 골리앗을 사람들이 아무도 기대하지 않던 소년의 손에 의해서 패배하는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골리앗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손에는 칼이 없었다는 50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다윗을 통해 하나님이 하셨음을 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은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들으면 부담을 느끼곤 합니다. 다윗의 모습이 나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다윗이 했던 그런 믿음의 행동들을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저는 최근에 담임 목사님께서 다윗에 관한 말씀을 계속 해주실 때마다 이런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과연 다윗처럼 사울의 옷자락만을 베어내는 그런 믿음을 보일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을 계속했습니다. 과연 내가 다윗처럼 할 수 있을까? 그건 다윗이었기에 가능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하고 명쾌한 한 가지의 이유였다는 것을 깨닫고 나니 이 다윗의 모습을 나조차도 꿈꿀 수 있다는 것을 더 확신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할 수 있었던 명쾌한 한 가지의 이유는 자신이 하려고 자신의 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것입니다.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였습니다. 세상 사람들 아무도 다윗의 첫 모습을 보고 기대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일하게 그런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마음의 중심을 보길 원하십니다. 다윗처럼 산다는 것은 다윗이 했던 일들을 우리도 해야 한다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믿음의 걸음을 다윗처럼 걸어가야 하겠지만 그것보다 먼저 되어야 할 것은 다른 사람들과 첫 시작점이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부터 우리가 시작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요달 공동체는 오늘부터 해피스쿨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행복 모임은 이제 귀빈 초청 축제까지 2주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해피스쿨 또 행복 모임을 통해서 나를 통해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해피스쿨 행복 모임은 전적인 성령님의 사역임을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훈련을 듣다 보면은 알다시피 이 교회에 100명이 모인다면은 전도의 은사를 가진 사람은 3명조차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전도의 은사를 주지 않으셨지만 모든 사람에게 영혼을 살리라는 귀한 비전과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행복 모임과 해피스쿨이라는 대안 또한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복음 전하는 현장 속에서, 그리고 때로는 실패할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 나는 할 수 없다고 속이는 골리앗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기에 그 안에 있는 우리는 그저 그 크신 주님을 의지해서 그 능력을 구하면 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 상황들이 골리앗이 되어 우리를 속여 들지만 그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골리앗의 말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겁먹었던 골리앗의 모습은 칼을 들고 그 칼로 사람들을 베고 죽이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골리앗이 앞에 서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자신들을 말로써 겁을 주는 그 모습에 속아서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사울 왕까지도 그런 골리앗의 모습에 겁을 먹어서 주춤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기본되어지는 그보다 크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도 그렇게 우리 앞에 주어진 골리앗을 보며 속아 넘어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해피스쿨 잘 되지 않을 거라고, 또 행복 모임에 이번에도 영혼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겁에 질려서 나를 속이는 골리앗에 그대로 넘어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상태에서 모두가 벗어나야 합니다. 행복 모임 메시지처럼 나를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사단의 거짓말, 그리고 수많은 골리앗에게서 벗어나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2002만 세계 비전을 주셨습니다. 요달 양육훈련을 하면서도 아이들에게 2002만 세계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2002만 세계 비전이 무엇일까 하고 이렇게 묻고 납니다, 제가. 그러면 아이들이 그래도 양육훈련을 열심히 받았기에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다. 뭐 이거는 뭐고 저거는 뭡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친구는 2002만 세계 비전은 2,000명의 셀리더와 2만 명의 선교사를 세우는 비전입니다. <laughs> 근데 하도 당당하게 얘기해가지고 <laughs> 소링스쿨 2학기 때, 소링스쿨 2학기는 졸업반 바로 직전 훈련입니다. 2학기 때 우리 이제 전 단계에서 반장을 했던 친구가 아주 당당하게 2000, 평소에 대답을 잘 안 합니다. 제가 이렇게 쳐다보면은 눈을 피합니다. 항상 아이들이 뭔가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으면은. 근데 그 순간에는 그 친구가 너무 당당하게 2002만 세계 비전은 2,000명의 셀리더와 2만 명의 선교사를 세우는 것이다라고 너무 당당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순간 <laughs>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니까 순간 아 맞아 라고 얘기를 할 뻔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laughs> 조금 다르다. 그래서 그래 누구야, 2002만 세계 비전은 맞는데 앞뒤만 살짝 바꾸면 된다. 2,000명의 선교사와 2만 명의 셀리더를 세우는 그런 비전이다. 그런 비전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어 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한 2주, 3주 된 것 같습니다. 그 일이. 2002만 세계 비전을 이야기할 때마다 2002만 세계 비전이 2,000명의 선교사와 우리 오전에 그 2,000 선교사 중에 한 명을 또 파송하는 예배를 드렸지 않습니까? 2,000명의 선교사와 2만 명의 셀리더, 이것에 들어가려면은 나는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한 것 같습니다. 저도 저는 이제는 2,000 셀리더와 또 2만 2,000 선교사와 2,000 선교사와 또 2만 셀리더에 포함이 되는 사람이 되었지만 감사하게도 이전에 그냥 양육훈련에서 우리 교회의 비전은 2002만 세계 비전이다라고 외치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래, 우리 교회가 2002만 세계 비전을 가지고 있구나. 근데 나는 아직 그곳과는 거리가 머니까 나랑은 아직 상관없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요다일 아이들은 더 그렇겠죠. 요다일 아이들은 당장 서준이 이제 15살인데 당장 서준이가 학교를 그만두고 물론 갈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학교를 그만두고 우리 저기 뭐 대륜중을 그만두고 갑자기 2000 선교사로 나간다거나 또는 갑자기 2만 셀리더로 세워진다거나 아직은 <laughs> 아멘이 아니라 아직은 거리가 멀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양육훈련을 받으면서 또 담임 목사님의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2002만 세계 비전은 결국에는 사람을 세우는 비전입니다. 사람을 세우고 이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는 비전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세우려면은 먼저 첫 번째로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저 아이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아이들이 주저주저 하다가 대답을 잘 못하다가 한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2002만 세계 비전의 시작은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먼저 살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명의 당장 2000명의 선교사로 나가지 않더라도, 또 내가 당장 2만 명의 셀리더가 되지 않더라도 이미 해피스쿨을 하고 있는 내가, 그리고 행복 모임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나를 통하여서 2002만 세계 비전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를 통해서 그렇게 비전을 성취해 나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서 이 일을 일으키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결론은 항상 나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하든, 그리고 내가 얼마나 말을 못하든, 내가 얼마나 내성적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꼭 나를 통하여서 이 일을 일으키시겠다고, 그리고 이 영혼구원의 역사를 나를 통하여서 보고 싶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지난주 수민이의 간증에서 수민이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해피스쿨이 잘 안 됐던 것이 아니라 영혼이 오지 않아도 그 자리를 지켰던 자신이 바로 그 해피스쿨의 열매였다는 것을 양육훈련을 통해서 깨달았다고. 그래서 작년에 해피스쿨을 그냥 내가 실패했던 경험이 아니라 아, 내가 열매로 맺혀지고 있었던 시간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행복 모임의 열매들입니다. 우리가 이미 해피스쿨의 열매들입니다. 영혼이 오지 않아도 그 자리를 지키는 우리가 바로 이미 성공한 행복 모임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통하여서, 나라는 열매를 통하여서 이제는 또 다른 열매들을 맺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또 우리를 통해 일하실 주님을 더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나를 통해 반드시 영혼구원의 역사를 일으킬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드라마틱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분명한 변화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베스트가 없던 친구들에게는 베스트가 생기게 하시고, 또 양육훈련을 통하여서 나의 고백이 변화되게 하시고 더 성장하게 하셔서 끊임없이 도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도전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작년 요달 해피스쿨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조차도 해피스쿨에 나가는 것을 수민이의 간증을 통해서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해피스쿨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또 학교 안에서 해피스쿨 열리지 않아서 학교 앞에서 카페에서 때로는 차에서 이렇게 해피스쿨을 열었습니다. 또 어떤 친구들은 분명히 친구 많은 거 아는데 베스트 없다면서 자기 학교에서 왕따라서 친구 없다고, 분명히 제가 친구 많은 거 아는데 <laughs> 베스트 한 명만 얘기해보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 저 베스트 없어요. 저 친구 없어서 안 돼요. 그런데 주말마다 친구랑 놀러 다닙니다. 근데 베스트 없다고 자기는 자기 친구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영혼 초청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베스트가 거절할까봐 너무 두렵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양육훈련의 자리에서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1년에 요달 해피스쿨 시즌 4번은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아이들을 요셉으로 다윗으로 부르셨다는 그 사실을 계속해서 부어주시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해피스쿨을 시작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고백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베스트가 없다고 계속해서 우기던 서준이가 베스트가 생겨서 <laughs> 매주 베스트가 오지 않더라도 작정한 베스트를 품고 기도하는 해피스쿨 리더가 되었고, 학교에 해피스쿨 열어서 지난주에도 간증했듯이 관계가 멀어질까 두려워서 해피스쿨로 초청 못했던 수민이가 자신의 친구들 4명에게 해피스쿨을 선포해서 그 4명 모두가 해피스쿨을 끝까지 다 듣고, 심지어는 수민이가 가장 마음을 크게 내고 또 가장 크게 거부 반응을 보였던 베스트가 초청 축제에까지 나오게 되는 이런 역전의 응답을 보여주셨습니다. 강남 중에서도 베스트가 다시금 오게 되어서 심지어는 작년에 부모님의 반대로 인하여서 예배 자리로 나오는 것이 막혔던 친구가 다시금 해피스쿨의 자리에 나와서 또 새롭게 해피스쿨에 나온 베스트와 함께 장결자 친구가 다시금 복음을 듣고 이제는 자기가 다시 우리 교회에 다시 나가보겠다고 다시 예배에 가고 싶다고 고백하는 그런 귀한 경험을 하게 하셨고, 또 계속해서 해피스쿨을 확장시키셔서 자신의 학교가 아니더라도 어떤 친구는 중학교 1학년 때 이후로 한 번도 베스트를 초청해 본 적도 없었고 항상 몇 년 동안 선생님이랑만 교회에서 해피스쿨을 해왔던 친구인데 중1 이후로 고1이 된 현준이가 처음으로 이번에 해피스쿨의 베스트를 초청하여서 심지어는 자신의 친구들에게 관계 맺기를 통하여서 자기가 좋은 관계 맺기를 해서 해피스쿨을 초청하고 싶다며 저한테 전도사님 치킨 한번 사주시면 안 되냐고 담대하게 얘기를 해서 또 제 카드를 가져가서 친구들에게 좋은 관계 맺기를 하기도 하고, 작은 일들이지만 우리 요다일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변화들을 계속해서 불러 일으키고 계십니다. 결국에는 또 은찬이라는 귀한 영혼이 또 예비된 영혼이 예배 자리로 나오고 또 풋살 대회까지 나와가지고 또 상도 타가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마치 없을 것만 같던 이 복음의 열매들을 계속해서 보게 해주십니다. 이것들만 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의 주역으로, 요셉으로, 다윗으로, 다니엘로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열리지 않던 해피스쿨에 이런 두려움을 이겨내고, 해피스쿨, 제가 학교에 들어가겠다면 아이들이 다 저희 학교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학교 들어오다가 아마 선생님한테 막히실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항상 아이들이. 그런데 그냥 차 끌고 그냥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들어가면은 항상 학교 문이 열렸습니다. <laughs> 그렇게 들어가서 또 동부중학교 안에서 재민이가 간절히 바라고 있던 베스트가 7주차에 복음을 들으러 처음으로 이 해피스쿨 현장에 나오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도전하는 우리에게 이런 열매들을 보게 하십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복 모임 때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이번 시즌에도 내 베스트는 오지 않을 거다라고 실망하고 있던 저희 셀 가족이 있었는데, 이 셀 가족이 이제는 다시금 도전해서 엄마의 행복 모임을 도전하겠다고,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한 장결자에게 다시금 복음을 전하는 일을 도전하겠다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더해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때, 그리고 그보다 먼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할 때 하나님 내게 성령을 부어달라고 행복 모임, 해피스쿨, 해피키즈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인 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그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요달 해피스쿨 오늘 시작해서 다음 달 셋째 주 주일 오후 3시에 초청축제가 또 시작됩니다. 한 달 뒤에 있을 이 해피스쿨 또 초청 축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번 시즌에도 우리 아이들에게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2주 남은 귀빈 초청 축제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심지어는 아직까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영혼들조차도 귀빈 초청 축제 자리로 불러주셔서 반드시 이 영혼구원의 기쁨을 우리 공동체 모두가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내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윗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요셉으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니엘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대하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남은 2주 귀빈초청 축제를 통하여서 더 큰 영혼구원의 역사를 더 놀랍게 기대하는 우리 공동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